오늘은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부터 저희가 데살로니가서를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데살로니가서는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때를 시대적 배경으로 하고 있죠. 어, 바울은 오늘 본문의 실루아노, 어, 우리한테 더 익숙한 이름은, 어, 헬라어로 같이 쓸 수 있는 이름은 실라입니다. 어, 바울은 실라와 디모데와 함께 이 데살로니가 편지를, 어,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 배경은 사도행전 십칠 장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을 보면 이제 세 안식일 동안, 어, 바울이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였죠. 그리고 데살로니가서의 배경을 보면 아마 그 시간보다는 좀 더, 어, 데살로니가에 머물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어, 잘 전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러나, 어, 다른 교회들에 비해서, 어, 바울은 그곳에 짧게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거의 죽임을 당할 것 같은 소요가 그곳에서 일어나면서, 어, 급하게 데살로니가를 떠나게 되었죠. 어, 이 데살로니가라는 곳은 마게도냐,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그리스 지역을 생각해 봤을 때 북쪽의 주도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아에서, 소아시아에서 이렇게 넘어왔잖아요. 유럽으로 이제 복음을 처음 전하게 되는데 그 중에 이제 북쪽을 마게도냐라고 부르고 남쪽을 아가야라고 합니다. 이 두 주의 가장 큰 도시들 혹은 주도, 수도라고도 말할 수 있는 곳이 북쪽에는 데살로니가고 남쪽 아가야에는 고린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대표적인 남쪽의 도시는 아덴이 있죠. 아테네가 있죠. 이 데살로니가를 급하게 떠났습니다. 물론 거기에 가기 전에 빌립보에 들렸었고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고 데살로니가를 지나서 이제 남쪽 아가야로 급하게 가게 됐는데 이제 급하게 가게 되면서 여전히 그들에게 좋은 믿음의 소문이 들려왔지만 어, 그들이 서운한 마음도 있을 수 있었고 그리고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죽은 자와 산 자의 소망에 대한 이 불안함에 대한 소식을 듣고 바울은 또 편지를 그들에게 실라와 디모데와 함께 어, 썼다라는 사실을 저희가 배경으로 이 말씀을 볼 수 있겠습니다. 바울 서신은 어, 항상 인사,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서문이 있죠. 이 서문 가운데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감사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내용이 있고 이제 문안하면서 이 서신서가 끝나는 형식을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차, 어, 전도 여행 때 기록이 되었기 때문에, 어, 시기는 주후 한 오십 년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기록된 신약 성경 중에 또 서신서 중에 굉장히 이른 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썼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아마 이 많은 주석가들은 아마도 고린도에 있을 때, 어, 이 서신을 기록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를 떠난 지 얼마 안 돼서 이 서신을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또 실라와 디모데를 통해 주셨다. 어, 이 정도 맥락을 가지시고, 어, 데살로니가서를 보시면, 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서신의 내용의 인사와 또 데살로니가 어, 교인들에게 어, 기록한 일 장 말씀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서는 사도 바울의 서신서 중에 독특하게 이 인사가 혹은 서론이 굉장히 짧습니다. 어, 보통은 더 길거든요. 근데 한 절 내용에 어, 이 내용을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누가 보냈고 누가 받을 것이며, 그리고 인사 내용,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딱 기록이 되어 있어요. 어, 좀 급하게 빨리 써야겠다라는 마음이 어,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 그러면서도 보통 하나님에 대한 높은, 하나님의 높으심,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광을 돌리는 서문이 보통은 있는데, 어, 이 표현은 인사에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교회 정도로 아주 간략하게 들어있고, 그 다음에는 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녹아들어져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 절부터의 내용은 이제 데살로니가 교인을 생각했을 때 감사가 넘친다라는 내용으로 시작하는데, 이 감사의 이유는 어, 그가 가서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하였고, 또 이 전한 말씀에 대하여 이들이 그냥 사사로이 들은 것이 아니라 어, 데살로니가서의 표현으로는 사람의 말로 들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어, 근데 이 오늘 물론 일 장에 나온 표현은 아니지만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은 것이 열매가 나타나는 거예요. 어, 저희가 너무 좋아하는 표현 있잖아요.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어, 이 내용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하고 있다. 너희의 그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역사 기억하고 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하나님의 택정하심, 그러니까 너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안다. 어, 이게 지금 저희들에게는 뭐 익숙하고 편한 표현이지만 이 택한 백성이라는 건 원래 유대인들에게 하는 표현이잖아요. 근데 유럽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너희가 바로 그 택한 자들이다. 어떻게 그 택한 자들이라는 걸 알까요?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복음은 전해졌죠. 씨앗이 뿌려졌죠. 그런데 좋은 밭이라는 거예요. 좋은 밭이라는 것은 무엇이죠? 사람의 말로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사람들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아멘으로 받아들였어요. 아멘으로 받아들이면 어떤 일이 나타납니까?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이 드러나게 됩니다. 어, 능력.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건 당연한 것이죠. 그리고 온 땅에 두루 보내심을 받은 여호와의 영 성령께서 믿음으로 복음을 아멘으로 받은 자들에게는 어, 내주하시고 성령의 역사가 강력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제가 어제 말씀을 나눈 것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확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을 때는 우리의 논리 아니면은 뭐 우리의 기적을 경험하는 이런 열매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의 선포에 대한 확신이 우리가 택함받은 백성이라는 아주 중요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어, 어제 말씀을 나눈 것처럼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을 때 이 확신이 부족한 자들에게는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열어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도록 저의 눈을, 마음의 눈을 밝혀달라는 그런 기도와 우리의 권면이 반드시 있어야 될 것입니다. 결국 그들이 택함받은 백성, 하나님 나라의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끊임없을 수 있었던 이유는 들려진 복음, 짧은 시간이었거든요. 바울이 그 성에서 그 야손, 제이슨 사건 이후로 급하게 쫓겨나게 됐는데, 급하게 이제 도망치듯이 나오게 됐는데, 짧은 가르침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복음에 대해서 큰 확신으로 아멘으로 하였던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 어, 이 교인들에 대한 염려가 있었지만 이미 바울이 가는 곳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에 대한 소문이 어, 퍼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어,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라고 말할 정도로 바울, 실라, 디모데는 그들에게 그들의 삶의 모습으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도 또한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그랬던 것처럼 그 복음의 길을 가는 거예요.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복음이 오고 나서 그들이 육신적으로 편안한 삶을 살았던 게 아니잖아요. 이 헬라 문명과 로마의 통치가 있는 우상 숭배가 만연한 곳에서 거룩한 자로 택함받은 자로서 살겠다라는 결단을 한 그들에게 많은 환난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이 말씀을 받았다는 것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죠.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 고난 가운데 참여하고 세상의 기쁨을 쫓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능력을 소망하고 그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다시 말해 그리스 지역에 있는 북마게도냐와 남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실루아노, 디모데뿐만 아니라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이름들이 이 그리스 지역에 있는 모든 믿는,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었다. 얼마나 강력한 말입니까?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다. 그러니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다. 이미 너희들에 대한 소문만으로도 복음이 증거되고 있다. 아, 이것이 우리 퍼듀교회에게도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결국 어떤 소문입니까? 주의 말씀, 우리의 믿음의 소문, 이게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을 믿음으로 받았잖아요. 우리의 믿음에 대한 소문은 곧 주의 말씀에 대한 소문입니다. 이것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뿐만 아니라 각처에 어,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 어, 데가, 어, 데살로니가의 이 선교사들이 들어가고 그곳에서 말씀이 증거되었을 때 어, 그리스 하면 로마 제국하면은 우상숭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로막고 있었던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 이 소문이 어, 바울과 연결이 되어서 다 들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그 아들이 예수님이시라고 정리하는 것이죠. 이것이 사실 데살로니가 전서의 어떤 면에선 서론이기도 하고 또한 어, 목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소문에 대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지에 대해서 구 절까지는 어, 칭찬하는 말이에요. 근데 이제 십 절은 데살로니가의 맥락을 봤을 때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 여기서 어떻게 해서 사실 불안 요소가 좀 있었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 데살로니가서를 기록해서 재림하시는 주님에 대한 또 죽은 자와 산자의 소망에 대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말씀을 맺겠습니다. 데살로니가는 짧은 기간이었지만 환난이 그들 앞을 기다리고 있음을 앎에도 불구하고 어, 그곳에서 그러한 본이 되는 모습으로 말씀을 증거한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의 믿음의 본을 받아서 그들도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사람들이 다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문은 짧은 기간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각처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믿음의 사람들이지만 성장해야 되는 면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심에 대한 소망에 대해서는 그들에게 여전히 부족함이 있었어요. 그러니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역사가 나타나는 지금 저희들에게도 여전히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런 겸손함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편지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모든 지식을 다 알 수는 없지만 어, 때를 따라 하나님이 이렇게 편지를 써주시고 깨닫게도 하시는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것이 어, 너무나 중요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서도 여전히 우리가 부족하지만 우리의 믿음의 소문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기에 충분하다라는 사실도 어, 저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알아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믿음으로 또 성령의 역사로 큰 능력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복음을 믿음으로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능력의 나라로 확장하는 우리 귀한 믿음의 역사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